신발이 하나 없어졌지. 그동안 잘못했던 일을 얘기하면 다 용서해주고 그리고 신발도 되돌려 놓을 거야. 다 용서해주고 그리고 신발도 되돌려 놓을 거야.
토끼 무서워?
희성이가 토끼 챙겨줘요.
얘기 한번 해보거라. 나겸아.
생각이 조금 잘 안 나요.
생각이 잘 안 나.
선생님, 잘못해서.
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엄마 말씀 잘 듣고.
네. 네.
그래. 나온이 그동안 잘못했던 일 얘기해보거라.
희성이한테 때렸던 잘못했던 일이에요, 그게.
좀 진지하다.
그러고
언니한테 때렸던 일이 잘못했던 일이에요.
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 없을까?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아주 좋은 딸이구나, 윤나겸.